9월 2일 월요일 청소년 매일 성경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 1장 13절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합에 이어 왕이 된 아하시야는 아합과 다를 바 없이 여전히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닌 살아있지 않은 죽은 우상을 의지했다라고 어제 우리는 살펴봤습니다. 아하시야는 자신이 처한 상황과 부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아닌 우상 숭배자들에게 자신의 부하들을 보냈죠. 그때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우상 숭배자들에게 가는 것을 막으셨다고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아하시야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엘리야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바꾸려고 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하시야는 군인 50명을 지휘하는 50부장을 군인들과 함께 엘리야에게 보냅니다. 엘리야는 내려오라는 50부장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그들에게 불이 떨어질 것이라고 말을 했고, 하나님은 불을 내려주셔서 아하시야가 보낸 50부장과 군인들을 태워버리십니다. 포기하지 않고 아하시야는 또다시 50명의 군인들과 다른 50부장을 또 보내죠. 똑같이 반복이 되어 죽게 됩니다. 그런데도 포기하지 않고 아하시야는 세 번째로 또 다른 50부장과 50명의 군인들을 보내죠. 그런데 세 번째 50부장은 조금 달랐습니다. 자신의 부하들을 위해 엘리야 앞에 엎드리죠. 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의 권위에 굴복한 것입니다. 결국 엘리야는 아하시야에게도 가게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하시야는 죽게 됩니다. 아하시야에게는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아합의 또 다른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면서 열왕기하 1장은 끝나게 됩니다. 열왕기하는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예상이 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겸손하게, 세상 앞에서는 담대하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시는 분이죠. 우리는 우리를 겸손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주해야 합니다. 여러분, 아하시야는 엘리야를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무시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를 잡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생각과 뜻을 의지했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자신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백성들이 죽게 되었죠. 그러나 세 번째로 보냄받은 50부장으로 인해 백성들은 목숨을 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목숨을 위협받을 수 있었던 엘리야도 하나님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아하시야를 마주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무엇을 의지하고 있나요? 그리고 무엇의 앞에 엎드리고 있습니까? 나의 기준, 감정, 기분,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로 인해 나뿐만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마음이 흘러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축복과 은혜를 가득 누리시는 우리 청소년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